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브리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일본판 요괴워치 푸니푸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 스코어택 이벤트에서 등장을 했었던 보스 요괴 베티씨라는 요괴를 얻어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요괴인지 구경을 해보고, 그리고 이번주 스코어택도 스코어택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번주에 쓸 수 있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이게 아니고 <laughs> 자, 오케이, 스코어택 결과 248등 베티씨 4마리, 그 다음에 뭐 필살기 비전서 이런 것들을 얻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메일을 통해서 받아보도록 하죠. 4마리나 받을 수가 있는데요. 뭐 하나씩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티씨, 좀 무섭게 생긴 보스 요괴죠. 안으로부터 베티씨가 튀어나왔다. 나는 베티씨야. 후후후, 같이 놀지 않을래? 베티씨가 어떤 요괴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요괴워치 3 예전에 플레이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알 겁니다. 생긴 거는 무섭지만 사실은 조금 마음 아픈 이야기가 있죠. 근데 뭐 그렇게 마음 아픈 이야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 자, 일단은 4마리를 전부 다 얻고요. 손가락 움직이는 게 조금 징그럽다. 손가락 좀 봐, 저렇게 물결처럼 움직이는 게 조금 징그러운 것 같아. 자, 그럼 베티씨를 4마리나 얻었는데요. 필살기 레벨하고 제가 레벨을 전부 다 올리고 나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럼 SS 랭크 요괴 베티씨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이야, 이야, 무서워, 무서워. <laughs> 역시 무섭긴 하다. 자, 그래서 레벨을 50까지 올렸을 때 체력이 755, 공격력이 744에 따끈따끈족 요괴네요. 필살기는 2차원 침대, 장난감을 불러내어 회복하고 공격력을 올려준다. 공격력을 올려주는 요괴는 따끈따끈 족에서는 SS 랭크 요괴가 아직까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처음 나온 요괴라고 보시면 되고요. 버프형 요괴들은 뭐 공격력하고 체력이 그렇게 중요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격력이 높을 경우에는 키라코마, 태양신 염라 이런 애들로 같이 쓰면은 그 데미지가 조금 더 잘 나오기 때문에 버프형 요괴라도 최근에는 공격력이 높은 요괴들이 좋습니다. 괜찮네요. 그러면은 괜찮은 요괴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스킬도 보도록 하죠. 스킬은 자신의 요괴뿌니가 거대뿌니로 내려올 가능성이 12%다. 그러니까 요괴뿌니가 이제 거대한 상태, 선대 염라대왕처럼 거대한 요괴뿌니가 내려올 확률이 12%라고 하는데요. 버프형 요괴들은 거대뿌니를 굳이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내려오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스킬 레벨은 굳이 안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도 보도록 하죠. 어머니의 아들을 생각하는 강한 사모의 마음이 요괴가 되어 실체를 가진 모습. 살아있는 인간이 멀리 떨어져 다른 장소에서 요괴로서 나타나는 현상은 예로부터 있다는 것 같다. 이 요괴 같은 경우는 요괴워치 3 게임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보통 일반적인 요괴, 누가 죽어서 된 요괴가 아니고요. 멀리 떨어져 있는 엄마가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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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서 그 강한 마음이 요괴로서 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얘기를 하자면 요괴워치 게임을 플레이하다가 이 요괴를 처음 만났을 때는 엄마가 죽었구나, 죽어서 요괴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아, 슬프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죽은 게 아니고 멀리 떨어져 살기 때문에 그 멀리 떨어져서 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강해서 요괴가 되었다고 해서 그 슬픈 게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스코어택 같은 경우도 스코어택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번 주에 등장하는 요괴는 고고고 T 드래곤이라고 하는 그 요괴워치 3 버서즈 T라는 것에서 마지막 최종 보스가 이 녀석이에요. 고고고 T 드래곤인데요. 얘가 스코어택에서 등장을 하고 또 친구로 만들 기회를 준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번 주 스코어택에서 혹시 새로 얻은 베티씨가 어떤 특수 능력이 있는지 보려고 했는데요. 특수 능력이 없네요. 베티씨는 특수 능력이 없고 대신에 와루노린이라는 요괴가 스코어 보너스가 붙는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베티씨는 굳이 넣을 필요가 없으려나? 넣고선 한번 해보죠. 공격력 증가 요괴니까. 스코어 보너스 안 주네. 아니, 거기다가 넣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넣을 수도 없네요. 이번 주 스코어택 <laughs> 조건에 따끈따끈 족이 빠져 있어서 파티에 넣고 플레이는 하지 못할 것 같고요. 그냥 베티씨가 어떤 요괴인지 필살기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따끈따끈 족 파티로 그 새로운 맵 뉴요마시티의 보스 두 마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따끈따끈 족으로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우선은 고고고 갓파더 먼저 따끈따끈 족 파티 베티씨를 넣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끈따끈 족에는 최근에 양이 2세라는 요괴도 새롭게 추가되었죠. 자, 그래서 꽤나 쓸만할 거예요. 쓸만하겠죠. <laughs> 이렇게 연결해주고, 베티씨 상당히 무섭게 생겼네요. 얼굴이 무섭게 생겼어. 옆에 있는 보스는 그냥 냅두고 가운데 있는 녀석만 열심히 공격을 하자 그냥. 자, 그다음에 피버 타임에 한 번에 공격을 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양이 2세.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부르주아, 오케이. 부르주아 G를 먼저 써준 다음에 해변공주를 연결해주면은, 아, 근데 양이 2세가 안 찼네. 양이 2세, 오케이. 양이 2세 써준 다음에 얘도 공격력 증가했죠? 그 다음에 베티씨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초코리나 써주고, 그 다음에 해변공주 그 다음에 써주죠. 오케이. 자, 이거 연결해주고, 오, 그렇지. 전부 다 잡았어. 한 번에 다 잡았네. 따끈따끈 족도 셉니다. 세요. 부르주아지는 뭐 그렇게 필요는 없는데 넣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보스 공상 유메미가치노, 공상 뭐 꿈을 쫓는 자, 이런 이름인데요. 얘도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길 수 있을까요?
오케이, 가보자. 베티씨가 더 무섭게 생겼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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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나 공격 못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저거? 잠깐. 아, 이것 봐, 이것 봐. 양이 2세가 못하네, 못 움직이네. 야, 또야 또? 야, 두 마리는 좀 너무하지. 야, 공격력 증가 일단 한번 쓰고. 아니, 두 마리는, 야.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 야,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겉에 슈퍼파워야. 야, 끝났다, 끝났어. 오케이, 피버 타임 들어왔고. 자, 그 다음에 부조화도 연결해주고. 오케이, 자, 이거 터트려주고. 자, 해변공주. 자, 초코리나. 오케이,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오케이, 뭔지 모르겠는데 잡았어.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갔나봐요. 해변공주 데미지가 늦게 들어간 건가? 잡았네요. 야, 두 마리를 공격 못하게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요괴 베티씨라는 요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주 스코어택에서는 종족 제한 때문에 쓰지가 못하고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또 쓸 기회가 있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간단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